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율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JoyBoy입니다. 오늘은 바로 1월 놀면 뭐하니 나왔던 울산 물라면 만들기 컨텐츠입니다. 대파 2개하고 신라면 하나만 있으면 맛있는 물라면 만들 수 있는데요. 따따따라따따라따따 따따따라따따라따따라따따. 요 파뿌리로 육수를 만들고 요 면을 다른 냄비에 삶은 다음에 차가운 물로 샥 식힌 다음에 파뿌리를 담근 그 육수에 넣고 스프를 몇 스푼 넣어서 먹으면 아주 쫄깃쫄깃한 울산 물라면 먹을 수 있답니다. 그럼 바로 지금부터 시작! 먼저 파뿌리 커팅식! 저도 파뿌리는 처음 보는데요. 정말 진짜 검은 머리 파뿌리 된다는 그 말이 흙이 묻어있으니까 파뿌리를 차가운 물로, 일단 요 파뿌리 두 개를 물 양은 평소에 라면 끓이는 양보다 더 많이 넣어줘야 돼요. 왜냐면은 파뿌리 육수를 끓이면서 이 물이 좀 많이 증발하거든요. 파뿌리 육수를 만들 동안 저는 면을 삶고 있을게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삶은 면을 차가운 물에 식혀가지고 면을 쫄깃쫄깃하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파뿌리 육수 색깔 보면은 물 색깔이 아니라 약간 좀 노르스름한 게 보이는데요. 이게 바로 파뿌리의 어떤 진한 육수가 나왔다는 그런 증거겠죠. 뭔가 있어 보이는 어떤 동남아의 어떤 스프를 만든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근데 바로 여기는 한국 서울이죠. 면을 차가운 물로 식혀줍니다. 이렇게 차가운 물에 해주면은 더 쫄깃쫄깃해진 면을 느낄 수 있는데요. 물라면을 먹을 하나, 둘, 세 가지의 컵을 준비했어요. 먼저 깨끗이 씻은 손으로 물라면을 컵에 좀 담습니다. 근데 면이 정말 차고 벌써부터 쫄깃쫄깃한 그런 식감이 들어요. 팍팍 넣어줍니다. 파뿌리 육수를 옮기겠습니다. 스프 같은 경우에는 요게 배스킨 라빈스 스푼인데요. 요 스푼 기준으로 한 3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칼칼하기보다는 적당한 칼칼한 맛을 내면서 먹는 그런 물라면의 맛을 느끼려면 스프 양을 많이 넣지 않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네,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물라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까지 한번 마셔볼게요. 오늘의 실험실 리뷰. 신라면으로 물라면을 먹어봤는데요. 바로 이 파뿌리 육수와 신라면의 스프 그리고 면의 조합은 환상이었다. 확실히 신라면 스프가 있어서 좀 맵고 좀 칼칼한 맛은 있지만 이 파뿌리 육수 때문에 그 물로 끓이는 듯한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좀 멸치 육수 같은 그런 어떤 담백함이 느껴져서 더 뭔가 고급진 라면을 먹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울산 물라면 한번 신라면이든 진라면이든 삼양라면이든 너구리든 한번 만들어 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까지 쪼이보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